아파요.
아프지 마, 그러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뭐지?
쌤 다 했어요.
다 했어?
시험 칠 때 지사제 먹고 치라던데요.
지사제는 또 뭔데?
어, 설사 못하게 하는 거.
똥 다 했어요.
똥꼬를 막아버린 약이 있어요?
멈출 지자. 어, 있어.
다 했어요. 다 맞았어요. 아, 안 줘도 진짜 다 맞았어요.
어? 아, 쌤, 저 다 맞았어요.
응, 진짜.
쌤, 감기 걸렸어요?
아니?
쌤, 물어봐도 돼요?
왜? 아직 안 돼.
리얼 다 맞.
물어봐도 돼요?
아직 안 돼.
다 맞다, 맞다, 맞다.
이제 물어봐.
Propel 앞으로 나아가도 돼요?
어, 돼. 원래 걔 하더라.
다 왔어요.
어?
다 왔어요.
네, refer to 가르키다 돼요?
뭐?
Refer to 가르키다.
안 돼.
어, 안 돼요.
있었어요.
하지마, 안 돼.
있었어요.
Refer to 가르키 du.
그렇게? 돼.
Bear with 참다 돼요.
말하지 마. 내가 여기 있는데 왜 말을 하니?
돼요.
그 왜 물어보니? 그거나 그거나.
Rest on 의지하다인데 의존하다라 적었는데 돼요.
어, 돼. 말하지 마. 빨리, 빨리 안 해, 진짜?
쌤 선물.
잠깐만요. Elevation이
쌤 선물.
다 맞았니?
네.
저도 나와요. 저 한 개요.
민영이 한 개, 영준이는?
다 왔어요.
네 명에서 한 개 틀린 거네?
아니 2번 본 적이 없는데.
저거 개똥지박이 밑에 있었어요. 2번.
진짜 세던데 개똥지박이.
그런 거 누가 했니?
쌤.
역시 마스크 다 안 했네?
아니 이제 마스크는 진짜 너무 아니에요.
새삼스럽게.
여름 되니까 좀 더워지긴 하는데 나도 하지 말까?
아마 여름 되면은 지하철에도 안 한 사람 되게 많아질걸요?
근데 풀어보니까 또 안 쓰니까 좀 시원하긴 하더라.
이젠 쓰는 게 특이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직 많이 있다.
쓰면 욕해요. 오히려 저도 못생겼더라고.
지금 녹화 중입니다.
<laughs>
참고로 우리 어떤 반에 다 쓰는데 8명이 하는 반은 2명 빼고 다 쓰는데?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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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할 것 같은데.
습관 되잖아. 근데 벗으니까 좀 시원하긴 합니다.
쌤 경남대도 있어요? 경북대 말고.
있다 있다 경남에 있다.
경남 최대 유명하잖아요.
경남대 있겠지 뭐.
경남 최대 많이 들어봤는데.
있어요 있어요.
없겠나?
경북도 있고 경남도 있구나.
아, 이번 뭐지 뭐 무슨 은행 부산으로 온다던데요. 뭐 이전 산업은행인가?
몰라?
뭐
자, 빨리 풀이 갑니다.
1번.
1번.
1번 틀린 사람 번호.
저 2번 틀렸어요.
아, 1번 틀린 사람 번호.
나도 2번 틀렸는데.
저도 이번 들렸는데.
저 2번 틀렸네.
아이씨, 1번 틀린 사람 번호 말하니까 2번 틀린 거 왜 말해?
2번 1번 아니었어요.
2번은 1번 했는데.
어, 저도 일본 했는데.
1번 다 맞았단 얘긴데 민건이가 1번에 1번 what이 틀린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네. 뒷문장이 완전해요.
동사가 뭔데?
Becomes.
become 다음에 learning the art 보어까지 나와 있지?
네.
Perfect.
완전하니까 which가 돼야 됩니다. 선행사가 포인트가 있어야 돼.
그 다음 2번은 다 틀렸다 그랬는데 왜 틀렸을까? 영준이가 A번 설명합니다.
이게 일단 has는 맞겠죠?
왜?
Whether절이 주어.
Whether절이 주어라서 has는 맞아요. 맞는데 이 고정관념에 딱 묻힌 아이들아.
맞아요. Stereotype.
That이요. To that, to that이 돼요.
To that은 뭔 말인지 모르겠고 요 앞에 말하는 거니?
네.
Be similar 있니?
아니요? Those equivalent to.
Equivalent나 similar나 똑같지.
뭐 혹시 앞에 주어랑 be동사가 생략돼서 뒤에가 완전해서 that인 거예요?
날 봐라. 날 봐. 마스크 하나 걸고 오랜만이다. 응, 봐라. That what 물어봐서 고정관념에 묻히지 말라 그랬어요.
무슨 고정관념이요?
우리가 맨날 that what 물으면은 뒤에 완전 불완전, 선행사 있음 없음 이런 거 따지고 있지?
완전 불안.
네.
네.
접속사나 관계 대명사를 염두에 두고 말하는 거잖아.
네.
지금 동사가 있니?
아니요.
없어요.
없잖아.
네.
불완전해요. 아, that이요, that.
줘봐. 이건 동사가 없기 때문에 불완전하다의 정도가 아니고
문장 자체가 안 되죠.
모자라요, 모자라요.
네.
that what 우리가 풀던 그게 아니라고.
쌤 근데 목소리가 다 다른 것 같은데요.
좀 섹시해졌니?
네, 쌤
아니, 그 뜻이 아니라요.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 변성기가 됐나 보다 그래.
마스크 벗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담배를 덜 피셨나요?
좀. 자, 다시 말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that what 그거랑 좀 다르지?
네.
완전 불완전히 따질 수가 없다고. 동사가 없잖아. 그럼 뭐니 지금?
주어 비동사.
쥐들에게 주어진 그것 해서 대명사 that이에요.
대명사.
음,
아,
앞에 equivalent가 나온다 그랬잖아.
아, 이런.
기본에 충실해야 되네.
그걸 보면서 뭐가 떠올라야 되냐? 비교 대상 그래.
아, 잘.
음,
니네가 이렇게 하면 다 알아. 아는데 고정관념 때문에 틀린 거라고.
Stereotype.
자, 그래서 that이 뭘 가리키겠습니까? 찾아봐.
사카린?
Saccharin dose, 사카린 복용량, 요걸 가리키는 거예요, that이.
카린도스.
도즈.
설탕도 아닌 사카린이.
설탕 종류야. 위에 첫 문장 보면은 sweetener라고 나와 있거든.
어.
오.
감미제 이런 말 있지? 좀 달달하게 하는 해주는 거.
음.
그 B번을 실력이 없어서 틀린 게 아니고 고정관념 때문에 틀렸는데, 근데 그 고정관념 중에서도 동사가 없는데 완전 불완전 말하는 것 자체가 정확하게 몰랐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이런 문제는 뭐 오지선다니까 정답이 아닌 거로 나올 수 있어요.
음.
예를 들어 이제 that given to the 이렇게 나오면 딱 that에 줄이 쳐져 있으면은 정답 아니겠지? 근데 그런데 낚이지 말라고.
오케이.
자, C번은 민형이가 설명합니다. dangerous야, dangerously야.
Dangerous?
자, 2번 모양인데 이 감미제가 위험하다는 얘기지.
위험행. 네.
Consider를 꾸며줘서 dangerously 아니에요.
자, 그거 가만히 생각해봐. 위험하게 consider 생각하다로 할 때 위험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경우겠니?
네.
생각이 위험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생각 내용이 위험한 게 아니고 내가 뭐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생각하는 순간 내 생각 과정에서 뇌세포의 어떤 회로가 파괴돼갖고 내가 죽어.
그게 위험한 거예요?
그게 위험하게 생각하는 건데 말이 안 되지.
네.
그러면 그냥 dangerous네요.
그래서 sweetener랑 관계에 있으니까 그래서 형용사입니다.
오케이.
자, 질문.
없어요.
다음.
사카린이 제로 음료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사카린이 어디 들어간다고?
제로 음료요.
아, 제로 음료. 몰라. 야, 근데 그거 무섭다.
아니 들어가요.
제로 음료 하니까 뉴진스가 팍 떠오르네. 와.
그 노래 희한하던데.
너 좋잖아.
뭔 노래요?
뭔 노래요?
코카콜라 제로 몰라?
아, 들어봤어요.
아, 쌤, 그 인스타에서 봤는데 10대 평균 자산이 8,600만 원 돼 있었거든요.
저 몰라요.
10대 뭐가?
평균 자산이. 근데 어떤 사람이 댓글에 뉴진스는 제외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던데요.
아, 평균 다 끌어올려가지고.
그건 그렇겠다. <laughs> 자,
아니, 평균 자산이 8,600만 원이요?
그거 뭐 재벌들 후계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나 뭐.
너무 그 평균의 오류 아니에요?
맞아.
아니, 계좌에 5만 원도 없는 사람이.
아, 그게 정상이야. 그 어버이날 선물해드리려면 뭐 만들고 그래야지.
뭐.
용돈 모아서 해봤자 돈으로 못해요 우리는.
아, 며칠 전까지 통장 잔고 2,000원이었는데.
그게 정상이라고.
전 어제 요즘
내 대학생 때는 담배도 막 돈 없어하고 살듯 말듯 막 그리고 그랬었는데.
통장이 빵빵해졌어.
자, 몰라. 3번 갑니다. 틀린 사람?
저요.
몇 번?
5번이요.
자, 민재가 5번이 맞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일본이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밑에를 안 봤어요.
1번이 명확한가 보네요.
아니, 지금 선생님 맞는 이유를 찾아봐.
그래, 밑에 거의 다 2번도 안 봤어요. 2번도 안 보고 3번도 안 보고 4번도 안 보고
저도 1번밖에 안 봤어요.
아니, for whom에 줄이 쳐져 있으니까 일단 다음 문장이 완전해야 되겠니?
문장
불완전해야 되겠니?
완전해야 돼요. 목적어 있어요.
완전해야 되겠지?
목적어 있어요.
일단 완전합니다.
완전해요.
그 다음에 whom이 앞에 있는 멤버겠지?
예.
크루 멤버.
네.
예.
그들이 그 멤버에 대해서 가장 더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다. 틀릴 게 없어.
맞아요.
는 멤버예요. 그럼 민건이가 1번이 너무 많이 틀렸다 그랬는데, 아, 민재가 그런 거, 민건이가.
저요?
민건이도 1번밖에 안 봤다며.
네.
자, 1번이 왜 틀림?
비동사 맞을 게 없어요.
와.
그럼 뭐 대신에 쓴 겁니까? 이런 게 이제 눈치지.
둘 중에 하나.
than이 있어. 비교급이 여기 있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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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요 앞에 do가 있네.
두.
아, 그럼 얘 대신이겠네.
두요, 두.
이 말이에요.
쌤, 저 지금 세 번째 연속 마킹 잘못해서 틀리고 있는데요.
<laughs>
진짜 손을 잘라야 돼요.
손을 자르지 말고 펜을 잘라. 이거 어려운 거 전혀 아닙니다.
수능 때가 강조했어.
자, 4번에 A번 영준.
Consider.
Consider라고?
예.
왜?
동사가 없어요.
주어는 뭔데?
없어요.
없어요.
주어도 없는데 동사가 나온다고?
네.
명령, 명령.
명령문.
명령문이지? 뭐뭐 하기 전에 생각해라. 그런 겁니다. 동사가 없습니다. B번을 좀 틀렸어요. 이거.
오.
민재가 설명합니다.
왜요, 왜요?
외우라고? 뭘 외워?
왜요?
왜요, 왜요?
Why?
완전, 완전.
완전? 목적 어딨어?
있어요.
어디?
잠시만요.
뭐 결론부터 내리고 목적어를 찾니?
아, 이거 있어요.
어디?
100도 넘겼다?
100도 이상의 화씨 100도 이상을 등록했다, 기록했다거든?
네.
즉, over가 전치사가 아니란 얘기야.
오.
오.
오,
이제 전치사인 줄 알았니?
아니요.
Think over, 곰곰이 생각하다. Over 대 아무것도 없잖아.
네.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The game is over.
오.
죽었다.
오.
게임이 죽어?
끝났다.
자, 그래서 over는 부사로 훨씬 더 많이 쓰이면서 지금은 100, 100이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잖아.
그리고 1번 골라요.
over가 뭘 수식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100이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잖아.
아,
Over가 100을 꾸며주는 거지. 100이 넘는 degree 온도, 화씨.
well은 뭐예요, 그러면?
다시.
Well.
왜?
잘.
Register 꾸며줬잖아. 잘 등록했다.
어, 등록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잘 기록했다. 제대로 기록했다. 이런 개념이지. 잘보단 제대로가 낫고. 그래서 지금은 register가 자동사가 아니고 목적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완전하니까 where다. C번 누구 차례야? B번 누가 했어? 민영이 했어? 민재 했어?
제가 했어요.
민재가? 민영이가 C번 설명합니다.
Them,
Them이야?
It, it, it.
it, them,
It이야?
It, it, it.
낚지 마라.
It.
my clothes.
거의 clothes가 복수잖아.
네.
아니, 이거 단수 아니에요? 옷 한 개 cloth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말하고 다르니까 물어본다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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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cloth, TH는 옷감 아니에요, 옷감?
그래, 얘가 천, 옷감.
네.
얘는 입히다, 동사.
네.
얘는 옷.
옷.
복수잖아.
단수 아니에요?
복수잖아.
저 단수로 알고 있는데요.
잘못 알고 있어, 너.
제니퍼 잘못 알려줬네.
아니, 잘못 기억한 거예요.
아, 아니.
멀쩡한 제니퍼를 여기서,
아니, 그럼 옷 한 벌 몰라요, 쌤. 옷 한 벌 clothes 아니에요, clothes.
A clothes.
어?
옷 한 벌 몰라요, 그럼.
하나 옷.
옷 한 개만 가리킬 때.
그럴 때 뭐 그렇게 하겠지 뭐.
그리고 a clothes.
My clothes 한 개 되는 거 아니에요? 한 개도 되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 쌍으로 되어 있는 거는 복수 형태를 쓰면서 복수 취급합니다.
안경도 복수예요.
그럼 my glasses are이에요? 어, 이제 알았어.
중1 때 뭐했니?
제니퍼, 제니퍼.
오, 그러고 보니 중학교 때 저런 거 했던 기억이?
이거 근데 어디 가서 물어보겠니, 이거?
제니퍼한테 갖고.
물어볼 사람은 없는데.
오, 처음 알았어. 처음 오네.
이거 물어본 것 자체는 그거지? clothes가 단수냐 복수냐? 그걸 물어본 겁니다.
문제가 더럽네.
그거네요. People이 단수냐 복수냐.
People은 둘 다 됩니다. 참고로. 또 둘 다 됩니다 하면 또 모르고 또 사람들을 단수 복수하는 게 아니고 people이 셀 수 있을 때마다 민족, 부족, 인종 이런 거예요.
부족.
사람들은 복수야 그냥. 자, 민건이가 해석을 시작합니다. Education is the instruction.
교육은 방법이다.
예. 뭐 방법은 또 뭐야?
몰라요.
Instruction을 방법이라고 했냐?
아니 근데 뭔가 뒤에 거랑 뭔가 가르침이다.
가르침이다, 뭐 지시다. 무엇에?
지시했더니 끄였어요.
지식의?
그거 써 그래.
왜요?
지식의?
The intellect? 지식은 그렇고 지성전도 괜찮아. 지성인은 그렇고.
지성의. 오케이.
네이버에서 지적 능력이라 떠가지고.
지적 능력도 괜찮아. In the law of nature, 자연의 법칙에서의 어떤 좀 아는 것이 지시다 이런 얘기야.
네.
자, 그 다음 잘해봐. 컴마 under which name.
저 그거 안 했어요.
이제 해봐.
아래 이름 붙임.
내가 컴마 해석 어떻게 하라고 그랬니?
그래서
근데 그렇게 안 하니?
하지만 뭐였지?
하지만 컴마 which, 컴마 under which name. 그런데 그 이름 아래, 그 이름 아래서 I include.
그런데 그 이름 아래 나는 사물과 그들의 힘, 아, 나는 포함한다.
I include 이거지. 뒤를 왜? Not merely things and their force.
사물과 그들의 힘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야지.
오케이.
But man and their way.
사람과 그들의 방식.
자, 그 다음에 and the fashioning 돼 있는데 동사가 뒤에 나오니 안 나오니?
안 나와요.
안 나오지?
맞네.
그럼 fashioning은 뭐뭐의 변화.
음, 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패션이 밑에 fashion A into B, change A into B 돼 있으면 fashion은 change라는 얘기겠지?
네,
그럼 change는 변화시키다 지금 동사니까 목적어 있고 변화시키는 것 이런 개념인데 변화는 해도 좋습니다.
네.
Of the affection and of the will.
영향과 이미지의 변화.
Affect, affection은 사랑, 애정 이런 개념이에요.
아,
애정과 의지의 변화는 뭐로의?
진지하고 사랑하는 욕망으로
사랑하겠다는 사랑을 하려는 뭐하는?
조화롭게 움직이는.
With those로 그 법칙과 조화를 이루어서 in harmony 이동하려는 움직이려는 진지하고 어떤 사랑하는 열망.
네.
의의 변화지.
네.
딱 끝난 겁니다. 영준, for me, education mean
나에게 교육은 의미한다.
neither more nor less than this.
이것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을.
이거 그 위도 그 아래도 아니다. 뭐 그런 개념이에요. 자, 짧았으니까 하나 더 합니다. Anything which profess to call itself education.
그 자체로 교육이라 불리는
그럼 질문합니다. 왜 수동으로 해서 그래?
뭘요?
불리는.
부르는.
그럼 다시 해봐, 처음부터.
그 자체로 교육로
자체 뭐라고? itself가 로가 돼?
그 자체를 교육이라 부르는 확언하는 어떤 것이든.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예.
근데 수동태로 해버리니까 목적어를 로를 붙인 거예요.
어허.
아무튼 must be tried
시도되어야 한다.
by this standard.
이 기준에 의해.
시도해야 된다. 지금은 괜찮으니까 놔뒀는데 뭐 평가돼야 한다. 점검돼야 된다. 그 정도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and if it fail to stand the test,
테스트를 견디는데 실패한다면
I will not call it education.
난 그것을 교육이라 부르지 않겠다.
자, 그 다음에 whatever로 되어 있습니다.
어제보다 너무 어려워.
무엇이든.
Maybe 무엇이든 the force of authority 교육의 아니 권위의 힘이 혹은 자, 왜 of number가 나왔습니까?
아,
Force of number.
그렇지, 그렇지. 수의 힘이, 숫자의 힘이 무엇이든 upon the other side 상대편에 대해.
오, 아.
예.
더 질문 없음?
예.
다음.
아, 이번 뭐 좀 쳤던 거 아니에요? 했던 기억이 있는데.
작년 9월 거, 이투스 거.
제가 이거 22번 이걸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런 거는 다른 그 참고서에도 할 수 있어요.
어.
제일 니네가 기억이 잘 나는 게 듣기에 그림을 보고 딱 생각이 나면 쳤던 거야. 그거는.
특히 그림 기억 어렵잖아요. 기억.
그림이 오히려 잘 기억날 텐데 글씨보다는. 그게 기억이 안 나고 문제를 얻어 푼 것 같으면은 그건 다른 책에서 봤을 거야. 그게 운 좋으면 자기 내신에 그렇게 나와요. 자기 학교 내신에. 남들은 모르는데 나는 봤던 문제가 나와.
어,
근데 잘 쳤냐?
이런데요. 저 10점대던데.
니는 봐줬다며 애들한테.
19점이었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신 치는 사람들 잘 쳤냐?
저요? 화작 반 정도 치고 귀찮아서 때려쳤는데.
아, 영어.
아, 안 쳤어요?
저 3등급은 나오죠.
니는 안 친다며.
저 3등급은 나오지 않을까요?
예.
고민을 좀 했고.
좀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요.
애들 오열하던데요. 영어 서술형.
뭐가 났다고?
영어 서술형 거의 다 못 적었어요. 저 반 겨우 적었을걸요.
반. 알았다.
영작을 반 이상 안 돼가지고 쌤이.
자, 빈칸 갑니다. 아까 엣지가 어디 나오냐 얘기해 줬는데,
여기 바로 나오네요. 저 꼭지점이라 했어요.
맞아요. 저는 왜 가장자리,
그래, 모서리, 가장자리 이런 뜻이 있고, 엣지가 또 어떤 뜻도 있냐면은, 어?
탁구, 그게 무슨 소리죠?
단점, 매력, 아니, 장점, 매력 이런 뜻도 있거든.
네, 답지 문제로 돼 있어요.
방금 봤어요, 저한테.
그리고 아, 사람이 엣지 있다, 좀 매력 있다, 멋지다 이런 뜻도 있어요.
오호라.
근데 여기서는 문제야, 문제점.
어,
그래서 그 문제들을 부드럽게 하느니 완화하는 거래.
완화,
약화시키는 한 가지 방법은 그래서 그러면 빈칸하는 것이다. 이렇게 가야 돼요.
네.
자, 민형이가 보기 1번.
사냥감들 존경스러운 관점으로 본다.
사실 존경스러운 너무 커 보여 지금. 동물 존경하는 건 존중을 합시다. 존중해서 먹잇감을, 사냥감을 보는 것이다. 2번은
그 동물들을 길들인다.
길들이는 것이다. 3번은 뭐 사냥도구, tools for hunting 좋아요.
사냥 도구를 개발한다.
4번은
초자연적인 믿음을 피한다.
근데 5번에서 spirit을 영, 영혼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
정신.
정신.
그건 소울이에요. 보통. 그래서 spirit은 정신 정도 해주는 게 무난하고 조상들의 정신을 숭배한다. 이게 정신 숭배랑 영혼 숭배랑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조상들의 영혼을 숭배한다는 얘기는 사당 딱 세워놔야 돼요.
어,
제사 지내주고 그게 영 숭배하는 거고 정신을 숭배하는 거는 옛날에 동학 정신을 계승한다, 이어받는다 이런 거예요. 완전히 다르지? 자, 보기 해석이 다 뭐 비슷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근거문을 자, 이렇게 나눕시다. 위에서 둘, 넷, 여섯 번째 줄 가운데 조금 가면은 these practice suggest 있지?
네.
이거를 근거문으로 안 한 사람.
저요.
혼자야?
네.
자, 그럼 민재는 뭘 근거문으로 했습니까?
We make sound guesses.
밑에서 세 번째 줄에 we make sound guess 요거를 근거문으로 했어요. 자, 이유가 뭡니까?
Those edges 때문에.
아까 빈칸 문장 해석할 때 those edges 이렇게 가리키는 말, 지시하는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엣지가 뭔지 보려고 앞을 봤다. 근데 앞에 시작이 뭡니까? 앞에 시작이 그거네. 이 문장을 보고 답이 나와요?
맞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답이 나오냐고.
나와서 나
우린 타당한 추측을 한다. 뭐라고? 그 다음에 해석해봐.
고통과 욕구가 생존을 위한
뭐에 대한? 생존도 좋아요. 생존에 대한 욕구가.
우리가 느낀 우리의 경험, 우리 경험의 세계, 어, 상대방을 가지고
그건 필요 없고. 상응하는 것 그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뭐뭐에 그 정도 되는 것.
우리가 죽인 동물의
Have counter 상응하는 거를 갖는다. 라고 이제 짐작을 하는 겁니다. 이거 갖고 답을 어떻게 골라? 1번 어떻게 나와?
동물도 고통을 느끼고 살고 싶어하는.
동물도 비슷하다거든?
네.
요거 갖고 그런 생각이 들면은, 아, 동물 존중해야 되겠네.
음.
존경은 좀 그렇고.
그래서 틀렸네요, 제가.
자, 그 다음 민건이랑 영준이랑 이유가 같습니다. 민건이가 설명합니다.
네.
근거문 고른 이유. These practice죠.
저 suggest랑 빈칸이랑 구조 유사해서.
어떻게 유사해?
저기 빈칸에 one way to smooth those edges.
아, 미안해요? 빈칸에 뭐라고?
One way to smooth those edges.
그 아이디어를 부드럽게 하는, 완화하는 방법 그랬어요.
One method of softening the discussion.
밑에 줄 보면은 when one method 나오지?
네.
method가 밑에 줄에 way.
Softening.
그 다음에 Softening the disquiet of killing, disquiet 불안.
Smooth.
그거를 좀 완화시키는 거. Smooth those edges 그대로 나왔지?
네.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뭡니까?
Honoring.
Honoring. 영준이랑 민건이랑 똑같더라고.
네.
그 요거 보면 딱 honoring에 해당되는 게 보기에 뭐냐면 금방 나올 수 있지.
네.
아니, 뜻이 뭐예요?
명예롭게 여기다 존중하다.
명예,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래서 1학년 때 뭐 했니를 또 물어봐야 되는데.
유가 있어가지고.
어, 1학년 때 언어 그런 거 안 했어요.
아이씨, 안 하기는 개뿔?
명사엔 유가 없잖아요.
진짜요 없었을걸요?
다시. 아, 영국식, 미국식 그 차이야.
아, 그래서 몰랐네요, 제가.
칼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거.
저 제니퍼랑 했던 질문 중에 영국식은 막 UR 붙인다 그런 것도 있었어요.
지금 그거예요, 그게.
역시 제니퍼.
그래서 실제 문제 풀 때 그렇게 풀었습니까?
아니요.
예.
전 저 문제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는 이번 풀면서 처음 알았어요. 아, 진짜 보고 때는 못 봤.
근데 그렇게 풀었는데 왜 점수는 그래?
아, 이번 3호요? 아, 3호 때요?
아, 유?
뭐.
당연히 안 했죠. 그랬으면 제가 그 지랄이 났겠어요?
그래요. 3번 때는 근데 저기 안 보였어요.
뒤에 한번 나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분명히 이게 33번 문제였잖아. 많이,
이게요? 이건 뭐였어요?
아이 진짜 몇 번째 얘기야.
아, 진짜요?
이번 것도 이것도 그거였어요?
3호라고.
와, 나 이거 그때 한 30, 아니 30분이라 10, 한
오? S 32 아니에요?
이게 몰라.
몇 프로
아니, 32는 로크예요.
33번일 텐데.
제가 확실히 기억.
아, 2네.
어?
32일걸요?
32가 로크 아니에요?
32겠다, 2는.
33이 로크일 거예요.
어, 그런가? 아닌데 로크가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1, 31, 2, 32. 오늘 낸 거 33.
로크가 이거?
다 오늘 내일 낼 거 34 이렇게 되거든.
어, 몰랐어. 이건 몰랐어요.
오,
처음 보는 질문인데?
실제 모의고사 풀 때 이렇게 풀라고 내가 뭐.
아, 근데 안 보여요, 진짜 안 보여요.
그게 됐으면 제가 1등급을 맞았죠.
아니 근데 지금 니네 풀어온 게 잘 풀어왔잖아. 그렇게 풀라고.
아니, 환경이
저 틀렸는데요?
네, 그게 안
아니 잘 맞춘 놈들.
중요해, 환경. 푸는 환경이 중요해.
그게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연습하는 거지.
너무, 아니 근데 이 모고만 들어간 시야가 너무 이렇게 쭉
인정, 인정.
그러니까 차이점이 뭐냐면 다른 애들 이렇게 푸는 방법 자체를 몰라요. 근데 니네들은 알아.
근데 안 해요.
아는데 적용이 안 되지, 모의고사 할 때.
반칙 쓰면 안 돼요.
아이씨. 그러니까 연습을 더 하는 거예요.
안정하게 해야죠, 맞죠.
근데 주변 환경에 집중이 안 됨으로 따지면요.
니 군대 가서 좀 있으면 총 잡지 마요 이러겠다.
이게 숙제할 때가 더 안 되는데 나 가끔 유튜브 보면서 할 때도 있는데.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해서 그렇다니까. 긴장을 자기도 모르게 한다는 얘기야. 내가 맨날 얘기합니다. 내가 뭐 문제 풀이하기 쉬운 지문을 갖고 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선생님, 근데 모고는요 21번부터 어려워요.
인정.
인정.
저는 사실 뭐 듣기도 어려워요.
<laughs> 저 이번 3번 때 그랬어요.
자, 과제풀이 거기까지 가고 잠시 후에 재미있는 독해 갑시다.